38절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이나 장래이나 능력이나. 앞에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고 했는데 이제 뒤에 나가서 더 어마어마한 도전을 열거합니다. 어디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라. 그리스도 예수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지도 못할 뿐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더 큰 우주적인 힘이 한번 와보라. 아까는 우리 몸 주변에 있는 약한 힘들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이제는 어마어마한 힘을 말합니다. 여기 보시오. 내가 확신한다. 이 사랑을 끊을 수 없는 것을 내가 확신한다. 그러면 어떤 것이 오는지 한번 와보라. 어제 사망이 와보라. 내가 확신해 사망이 와보라. 죽음이 도전해 와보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있겠는가? 왜? 죽음이 와봤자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친히 죽음을 받아들여서 죽음을 죽여버리시고 사흘 만에 부활했기 때문에 이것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죽음은 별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 조금 겁이 날 지경이지. 죽기 전에 조금 겁이 나지. 그건 왜냐하면 주사 맞을 때 겁나지 않아요. 주사 받을 때 주사침 좋아해서 하하하 하고서 주사침 받는 사람 별로 없죠. 주사침 찌르려면 겁이 나요. 조금 겁날 뿐이지 그렇다고 주사침 때문에 죽지는 않잖아요. 죽음이 다가오면 조금 겁나지. 나도 생각해보면 조금 겁은 나요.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을 죽이시고 3일 만에 부활하사 부활이요 생명으로 내게 와 있는 것을 알게 했기 때문에 겁이 나도 우리가 죽음을 극복할 수 있고 죽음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피할 수 없는 건 아닙니까? 죽음이란 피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조상들도 죽었고 우리 부모들도 죽었거나 또 죽으실 것이고 또 우리 차례 또 우리 죽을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보편적인 것입니다. 아무도 피할 수가 없어요. 모두 다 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죽음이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위대한 삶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믿지 않은 사람은 죽음으로서 썩어져 버려요. 그러나 믿는 우리들은 죽음을 통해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영광스러운 부활의 세계로 들어가는 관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망이 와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있나요? 못 끊죠. 어림도 없죠. 그러면 생명이나, 생명이 왜 끊느냐? 이 세상에 속한 생명 말입니다. 이 세상의 부귀영화 공명을 누리고 이 세상의 악자같이 붙어 살겠다는 세상의 유혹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느냐? 세상에 여러분 부귀영화 공명은 덮어쓴 입은 옷과 같습니다. 옷. 부귀의 옷을 입어보고 공명의 옷을 입어보고 권력의 옷을 입어보고 세상 쾌락의 옷을 입어봐도 그 옷은 몸만 적시지 마음은 적시지 못합니다. 그 옷을 입으면 몸만 덮었지 마음을 덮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부귀영화 공명을 얻은 사람들이 마음이 갈급해가지고서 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세상을 따라 방황하지 않아요. 사람의 마음의 공허는 이 세상 생명, 이 세상의 인간들이 즐기는 모든 것으로서 절대로 채우지 못합니다. 물질적인 것은 육체만 덮을 뿐이지 사람은 물질로만 되어 있으면 좋죠. 동물들은 물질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물질만 풍부하면 동물은 만족하지 않아요. 사람은 물질이 아무리 풍부해서 물질로 그냥 칠갑을 하고 세상의 삶으로 뒤엎어놔도 마음의 공허는 채우지 못합니다. 진시황이 천하를 통일하고 난 다음에 밤새도록 양자강에 배를 띄우고 무희들의 춤을 추고 술을 마시고 아침 안개가 뿌옇게 끼었을 때 나루터에 배를 대면서 그가 읊은 시가 있습니다. 희락극해여 애정다로다. 희락이 극히 많고 보니 뒤에 남은 것은 그 깊은 슬픔만 남았다. 세상의 즐거움은 반드시 뒤에 흔적을 남깁니다. 세상에 즐거워했던 만큼 나중에 슬픔이 그만큼 남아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쁨은 여러분 그냥 기쁨이 아니에요. 술을 마시고 잔뜩 즐거운 사람은 그 다음날 그 즐거워한 만큼 마음의 고통과 육체의 괴로움이 따릅니다. 왜 아편 중독자가 아편을 자꾸 마십니까? 아편을 맞고 그 당시에는 구름 위에 떠있는 같은 그런 감정이 있었으나 그것이 지나고 나면은 더 깊은 절망과 좌절과 슬픔 속에 떨어지기 때문에 또다시 아편을 찾는 것입니다. 세상의 쾌락이라는 것은 반드시 죄의 흔적을 남깁니다. 그 쾌락에 정비례한 슬픔을 남깁니다. 왜? 세상 것을 가지고 마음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물질적인 것을 가지고 영적인 것을 못 채워요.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저버리고 세상 것으로 만족합니까? 절대로 만족 못해요. 미국의 가장 유명한 석유 부자였던 폴 게티가 런던에서 여생을 보낼 때 기자들이 와서 물었습니다. 당신은 행복하니까 무엇이 어쩌고 어째? 행복이 어디 있어? 미국의 최대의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물질로는 행복을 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육의 것을 가지고 신령한 것을 살 수가 없습니다. 행복은 신령한 것입니다. 신령한 것을 물질로서 어떻게 삽니까? 못 사죠. 물질로서 자꾸 신령한 것을 살려고 뛰는 것은 그러다가 미쳐요, 미쳐. 뭐 있을 것 같은데 아무리 붙잡아봐도 없다. 저 산 너머에 행복이 있다기에 산 넘어가니 또 저 산 너머 행복이 있다고 하더라. 우리 어릴 때 거짓말에 속은 적이 있어요. 무지개가 옹달샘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 무지개가 있는 그 옹달샘을 찾으면은 그게 온갖 보화가 다 있다 그랬어. 어릴 때 뭣도 모르고 무지개 옹달샘 찾으러 얼마나 산을 넘고 뛰어간지 몰라요. 아, 무지개가 딱 서있을 때는 무슨 옹달샘에서 온 것 같아요. 그래야 저하고 이웃에 있는 애하고 우리 무지개 옹달샘에서 시작하는데 찾아가요. 산 넘어가니까 또 저 산 너머에 무지개가 있어요. 그 산 넘어가니까 또 저 산 너머에 있어. 또 가니까 또 저 산 너머에 있어. 나중에 기진맥진해서 결국에는 무지개는 사라지고 아픈 것은 다리만 아팠어요. 세상의 행복을 찾아 산 넘어가고 또 산 넘어가고 또 산 넘어가도 손에 잡힐 것 같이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안 잡혀요. 왜? 행복은 신령한 것입니다. 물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물질적인 것으로 행복을 손에 넣으려고 아무리 몸부림쳐봤자 그것은 있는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없어요. 꿈에 여러분 배불리 먹고 난 다음 깨니까 어떻습니까? 꿈에 한상 잘 차려 먹고 잘 마시고 깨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 세상의 행복에는 없어요. 실제 있는 것 같아요. 그러므로 진실한 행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실 때 다가오는 것입니다. 신령한 것이기 때문에, 행복에는 신령한 것이기 때문에 그 신령한 것이 우리 신령한 것을 채우는 것이죠. 우리 인간은 신령한 존재입니다. 영적인 존재지 육체적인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인간에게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채워질 때 비로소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죠. 행복이 있죠. 하나님 없이 행복 절대로 없습니다. 그건 내 말 믿으세요. 절대 없어요. 왜 내가 이 큰 소리 하느냐? 오늘이 내가 65세 생일날입니다.
65년을 살아보니까 아무것도 없더라. 잘 먹어도 행복이 없고, 잘 입어도 행복이 없고, 구경을 많이 해도 행복이 없고, 좋은 호텔에 가서 자봐도 행복이 없고, 뭐 있는 줄 알고 아무리 물질이나 환경을 쫓아가봐도 없는데 어디에서 있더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속에 행복이 있다. 그건 정말로 평안과 기쁨과 소망과 즐거움의 행복이 하나님 안에서 있다는 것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 밖에서는 여러분 행복은 없습니다. 눈 똑바로 뜨고 하나님 안에 들어가세요. 그래서 이 생명이 다가와서 이 세상 인간이 좋아하는 육신적인 생명의 모든 영화가 그리스도 예수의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느냐? 못 끊습니다. 왜? 육신의 생명을 따라서 살아봤자 내용이 없으니까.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의 사랑 속에는 내용이 있어요. 내용이. 내용이 없는데 뛰어다녀봤자 무슨 소용이 있어요? 내용이 있는 곳에 들어가 살지. 예수를 믿어보니 그곳에 참 내용이 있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의 유혹이 끊을 수 없죠. 그 다음 천사들이나, 천사들이 다가와서 그리스도 예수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나요? 보통 천사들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하는 데 협조하죠. 여기 천사라는 것은 타락한 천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루시퍼, 마귀와 그와 함께 타락한 하늘나라 3분지 1의 천사들. 마귀와 타락한 천사들과 귀신들입니다. 이 적의 세력들이, 이런 것들이 와서 내리 부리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소리를 끊으려고 하는데, 여러분 마귀가 와서 유혹한다고 해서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있나요? 마귀는 이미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렸는데, 무장 해제시켜버렸는데, 마귀가 무슨 힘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요? 마귀가 아무리 장애물을 채워놔도 주님은 장애물을 뛰어넘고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입니다. 권세자들이나, 이 권세자라는 것은 여러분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두움의 권세자들, 소위 말하는 임금이나 대통령이나 왕이나 세상의 주관자들, 이 권세자들이 권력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막을 수 있느냐? 권력으로서.
우리 한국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되면 대원군이 기독교를 막기 위해서 바로 여기 절두산 저기에 3천여 명의 가톨릭 신자들의 목을 잘라서 한강물에 던졌어요. 그는 한국의 그리스도의 사랑이 못 오게 하기 위해서 그 많은 사람의 목을 잘라서 한강물에 던졌지만 그 건너편에 지금 세계 제일 큰 교회가 서 있습니다. 대원군 영감 너무도 몰라요. 우리 역사상 대원군이라는 그 영감 때문에 우리가 고생을 얼마나 한지 모르겠어요. 쇄국 정책을 해서 일본은 서구 문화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명치유신 이후로 구라파 문화를 받아들여서 세계 열강에 들어간대. 요 옹졸한 영감 딱 한국을 이렇게 쇄국 정책을 해놓고 미국 사람들이나 서양 사람들은 서양 귀신이라고 그래가지고서 못 들어오게 하고, 그리스도의 선교사들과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한국 사람들을 그 없이 목을 잘라 죽였지만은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막을 수가 있었나요? 지금 한국이 1200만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있는데, 그러므로 그런 권력자가 나타나서 막는다고 해서 권력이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을 못 막습니다. 로마의 네로 황제로부터 시작한 핍박이 10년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을 시멸종을 시키겠다고 하고 갈 데 올 데가 없어 전부 캐타콤브란 땅굴 속에 들어가서 살았지만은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었나요? 결국에는 기독교가 로마를 점령하고 말았지. 역사적으로 히틀러도 일본 동조도 그리고 스탈린도 모택동도 김일성도 일어나자 그들은 권력을 가지고 기독교를 막으려고 교회를 회파하고 목사들을 죽이고 온갖 짓을 다 했지만 그들의 나라는 무너져도 복음은 무너지지 않았었습니다. 어리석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저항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 장애물 세워봤자 그것이 장애물이 되지 못합니다. 현재의 일이나 장래 일이나 현재에 있는 모든 일들, 현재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현재 일이나 또 장래의 장래는 전부 다 불확실하기 때문에 장래에 대한 불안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현재의 여러 가지 시련과 장래에 대한 불안감, 불확실하니까 불안감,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냐? 못 끊지요. 현재는 주님께서 다스리시고 장래는 하나님 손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들에게 이러한 현재가 장애물이 될 수 없고 장래의 불확실성도 우리에게 장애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능력. 능력은 파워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청춘도 능력이죠. 파워죠. 돈도 능력이죠. 권세도 능력이죠. 그러나 그런 세상적인 능력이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에 비교하면 초개와 같습니다. 그런 능력이 하나님의 오시는 길을 막을 수가 있나요? 못 막죠. 어림도 없죠. 어디에 감히 하나님이 오는 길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높음이나 깊음이나, 아무리 높아도 높아도 하나님 보좌보다 높은 데가 없으며, 아무리 깊어도 깊어도 지옥 밑바닥보다 더 깊은 데가 없는데, 하나님은 가장 높은 곳에 계시고 가장 깊은 곳을 하나님이 만들었었습니다. 그러니 어떠한 높음도 어떠한 깊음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오는데 장애물이 될 수가 없죠. 그러므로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는데요, 이 사랑이 우리를 향해서 뛰어와요. 그런데 여러분, 장애물 경주 보았죠? 올림픽 때 장애물 세워놓고 장애물을 껑충껑충 뛰어넘습니다. 여기에 바울 선생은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장애물을 세워보았습니다. 그게 사망이란 장애물을 세워놓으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그도 탁 뛰어넘어요. 생명이란 장애물 세워놔도 뛰어오죠. 천사들이란 장애물을 세워놔도 하나님 그거 뛰어오죠. 권세자란 장애물을 세워놔도 그걸 뛰어넘어오죠. 현재일을 장애물, 장래일이란 장애물을 세워놔도 뛰어넘어오죠. 능력이란 장애물로 막아놔도 뛰어오죠. 높은 장애물을 세워놔도 더 높이 뛰어오죠. 깊은 장애물을 세워놔도 그걸 건너서 뛰어오죠. 뭐 어떤 장애물을 세워놔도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마어마하고 형언할 수 없이 즐기고 힘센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쯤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했으면 그 이상의 해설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 대한 사랑이 이렇게 무시무시하고 마귀가 보기에는 지긋지긋하도록 사랑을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하고는 너무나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높고 얼마나 깊습니까?
온 천산의 새들의 깃털을 다 잡아서 철필로 삼고, 온 바다를 다 먹물로 삼고, 온 하늘을 두루마리로 삼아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뭐 여러분, 아유, 하나님이 나 같은 거 어떻게 사랑하겠노? 그런 소리 아예 하지도 마세요. 또 조금 잘못했다고 해서 막 하나님 날 버렸다. 그럴 정도의 하나님 사랑이면 사랑이 아니죠. 일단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은 이상은 자빠져도 찾아오시고, 넘어져도 찾아오시고, 걸쳐도 찾아오시고, 드러누워도 찾아오시고, 똥간에 빠져도 찾아오시고, 자관 하나님의 사랑이 온천에 미치지 않은 곳이 없어요. 끝까지 따라 붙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잡힌 여러분은 절대로 버림받지 않습니다. 어떠한 힘도 여러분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35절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이것을 생각하고 음미하면서 한번 같이 읽으십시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감사합시다. 이쯤 되었으니 이제 여러분 예수만 믿으면 어떠한 일이 있어도 천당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붙잡고 있어요. 우리가 붙잡고 있으면 약해서 놓아버릴 수 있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붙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고 배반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배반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버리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배반하지 아니하면 하루에 7번씩 70번, 490번을 넘어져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틀어서 도로 이렇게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와 그 깊이와 그 넓이를 우리가 희미하게나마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바로 그 사랑이 십자가에 못 박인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여서 몸을 찢고 하나님 아들이 피를 흘리고 끝까지 우리를 끌어안은, 우리를 모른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의 수제자인 이그나티우스가 80이 됐을 때 그가 잡혀가서 로마의 황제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라고 말했습니다. 그럴 때 이그나티우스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는 젊을 때부터 예수를 믿어 80이 될 때까지 우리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배반한 적이 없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이 80이 되어서 우리 주 예수를 배반하라니? 내가 어떻게 배반합니까? 예수님께서 날 위하여 십자가에서 몸을 찢고 피를 흘리기까지 나를 옹호하고 나를 배신하지 않는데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를 배신합니까? 그러니까 로마 황제가 이를 사자굴에 던지라 그랬죠. 그 사자굴에 던지니까 사자가 달라드니까 사자여, 와서 내 허벅지를 물어라. 내 갈비뼈를 물어 뜯어라. 신속히 내가 이 몸을 떠나 주님께로 가게 해라. 그렇게 그는 그 짐승에 찢기면서도 오히려 그리스도 앞에 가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배반 안 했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배신하겠어요? 가장 무섭고 더러운 죄가 배신의 죄입니다. 인간 세계에서도 여러분 의리를 지키는 것은 가장 위대한 것입니다. 그러나 의리를 저버리고 배신하는 것은 인간 세계에서 가장 더러운 죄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한 것은 역사에 기록된 가장 비겁한 행위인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우리를 끌어안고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는데 우리는 조그마한 일을 가지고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고 배신할 수가 있습니까? 못하죠. 그렇게 하지 말아야죠. 그리고 우리의 삶의 참 기쁨과 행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아버지의 품에 안길 때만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속에 내용이 있어요. 세상의 부귀영화 공명은 내용이 없는 고무풍선입니다. 고무풍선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울긋불긋 다 찬란하게 만들어 놓았지만 고무풍선이 여러분 터뜨려 보세요. 펑 하고 그 다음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용이 없지 않아요.
그러나 과일은 보십시오. 과일은 고무풍선처럼 부풀어지 크지 않지만 그거를 가지고 먹으면 단물이 나오는 내용이 있지 않아요. 내용이 있죠. 요사이 발렌틴데이라고 해서 뭐 어마어마한 선물을 팔고 있는데 저도 발렌타인 선물들을 받아요. 요사이. 나같이 늙은 사람도 발렌타인 선물을 받는다고요. 근데 포장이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그 값비싼 그 테이프를 끊고 그 다음에는 포장지를 끊고 또 포장 박스를 들치고 그 다음에는 또 안에 보니까 또 안에 이 박스를 만들어. 쪼그라들 몇 개 안 돼요. 신 껍데기야. 내용이 얼마 없고 포장만 잔뜩 세우는. 그게 인생이라고요. 그게 인생이에요. 내용이 없어. 그걸 쪼그렸더라도 몇 개 있어야 다행이지. 실제 인생은 이건 뭐 포장만 세워놓고 보면 내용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은 미쳐요, 미쳐. 찾아가다 찾아가다가 나중에 미쳐요, 미쳐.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찾으면 내용이 있어. 내용이. 그 속에는 젖과 꿀이 흘러요. 생수가 넘쳐나요. 내용이 있다고. 회개하고 예수 믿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마음을 한번 맡겨보라고요. 여러분의 텅 빈 공간에 하나님을 한번 채워보라고요. 얼마나 내용이 있다고요. 설명을 할 수 없는 마음의 기쁨이 샘솟쳐 올라오고 큰 평안과 삶의 의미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최고 최대의 행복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것입니다.